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십이월 아이티큐 엑셀 A형입니다. 요거 이제 도형대로 앱개발 경진대회 신청 현황에서 도형 그리시고 육각형, 그래서 굴림 이십사, 검정 굵게 채우기 노랑으로 해주시고요. 얘는 그리셔서 그림으로 복사해서 여기다 갖다 두시고요. 요걸 지워야 되겠네요. 그리고 색깔도 여기는 주황색, 얘는 노랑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로 여기 팀명 갖다 두시면 되고요. 데이터에 팀명 갖고 오시면 되죠. 유효성 검사 가서 목록 가서 여기다 팀명 이렇게 드래그해서 갖다 놓고 첫 번째 걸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시간을 표시하셔. 요거. 그래서 셀 서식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요거를 셀 서식 가서 사용자 지정에 여기다 시간 이렇게 써주시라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까지 활동비로 지오 지십이 여기 여기는 이름 상자의 활동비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if 함수 지원 분야가 교육이면 민수진, 건강 변정훈, 문화이면 신동진. 그러면 if 불러오시고 지원 분야가 교육이면 담당자가 민수진, 변정훈. 복사하고 if 한 번 더 불러오시고 건강이죠. 건강. 건강이면 변정훈, 변정훈, 문화이면 신동진, 나머지는 신동진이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문자 발송일은 choose와 weekday 함수. 요일이 평일이면 신청일 플러스 삼, 주말이면 신청일 플러스 오로 구하시오. 그러면 는 해주시고 choose weekday 평일은 신청일 플러스 삼, 평일은 오죠. 그럼 요거를 다섯 번 군 에프 오 플러스 오로 해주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말 오까지는 이제 평일이니까 삼을 더해주고 주말에는 오를 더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안 되겠죠. 여기까지 하셔서 채우기 핸들로 쪼르륵 여기까지만. 그러면 교육 분야 평균 활동 시간 roundup과 daverage 함수. 그러면 daverage 먼저 구해보시고 전체 범위 주셔야 되죠. 이렇게 주시고 뭐의 평균인가요? 교육 분야의 평균 활동 시간 요거죠. 그러면 지원 분야가 교육인 요렇게 소수짜리 요게 요거를 이제 라운드 함수를 써서 round up 올려주라 그랬어요. 이렇게 변화는 없는데 여기서 이걸 꼭 써주라니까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분야 분야 신청 건수. 그럼 count if죠.
이렇게 해주시고 건을 붙이시오 하면 건 이렇게 퍼센트 건. 그 다음에 최대 활동비 large 함수로 그래라 그랬으니까 활동비 범위 첫 번째로 큰 일을 써주셔야 되죠. max면 안 써주시는데 그럼 지혜샘의 활동시간 vlookup 함수 요거 찍어주시고요. 지혜샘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시고 column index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해주시고 영 주시고 요게 바뀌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바뀌죠? 그러면 이렇게 바꿔놓으시고 이 작업은 얘를 복사하셔서 항상 요까지만입니다. 복사 이 작업 비투에다 열너비로 이렇게 그래야 저희가 하고 붙이기 이렇게 그래야 똑같은 사이즈로 복사가 되시고요. 지원 분야가 교육이거나 활동비 두 개를 먼저 복사해서 비 십사에 갖다 두시고요. 교육, 교육 써주시고 활동비가 십구만 이상인 이거나 이거 오하죠. 그거나 갖다 십구만. 팀명 지도교수 활동비, 팀명 지도교수 활동비 활동시간 요 네 개만 먼저 복사해서 비 십팔에 갖다 두시고 이렇게. 그러면 데이터 가서 고급 가시고요. 범위 확인하시고 요거 저희 뭐 조건 주신 거 주시고 복사 위치는 요걸 드래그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다 뭘 해요? 채우기 없음으로 홈에 채우기 없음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표서식에 보통 오로 해주시라 그랬습니다. 보통 오 이렇게 확인 이렇게 이렇게 노란 주황색 계열이 들어가네요. 어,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머리글행 줄무늬행 요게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어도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고요. 여기까지 되셨고요. 삼 작업 삼 작업에서 이제 피벗을 하라 그런 것 같은데 피벗 복사해 놓은 게 어디 갔죠? 여기 있나 보네요. 그러면, 그러면 삽입 을 작업에서 먼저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삽입 피벗테이블 가시고요. 기존 워크시트 해서 삼 작업에 비투를 찍어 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셨고요. 예, 지원 분야 필터로 가고 활동 시간 행으로 가고 팀명 이렇게 열로 가고 그리고 뭐 팀명의 개수, 활동비의 평균, 팀명, 활동비의 평균, 요거 값필드 설정 가서 평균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문화, 교육, 건강인데 문화가 먼저 와야 돼서 여기서 정렬을 하셔야 되죠. 문화, 교육, 건강. 그럼 여기 보셔가지고 모두 선택 해제하고 교육, 건강. 팀명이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지원 분야. 활동시간 및 지원 분야별 팀명의 개수와 활동비. 활동시간 했고 지원 분야. 여기서 그러면 얘가 별로 이렇게 건강이 올라가야 돼서 문화교육 건강. 그러면 여기서 정렬 가서 내림차순하면 문화, 교육, 건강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옵션 가서 여기 레이블에 있는 셀 병합 요거 체크해 주시고 빈 셀은 곱표로 해주시오. 요거 해주시고 행의 총합엔 지우시오. 요거 이렇게 요것도 그룹을 지셔야 되죠. 그러면 그룹에서 일부터 삼백까지 시작은 일이고요. 여기는 삼백이고요. 얼마씩 됐나요? 백씩 단위가 백. 이렇게 일에서 백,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요렇게 똑같이 돼야 돼서 쉼표 기호를 넣어 주셔야 되죠. 여기서 값필드 설정에 표시 형식에 숫자에 천 단위 이렇게 확인 이렇게. 그럼 얘랑 똑같이 나왔나 확인해 보시고 여기도 지원 분야 해서 활동 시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고 사작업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활동시간, 활동비, 지에이샘이 나와야 돼서 활동시간, 활동, 요거 팀명하고 활동비와 활동시간 요렇게 해서 삽입 차트 가시고요. 확인해 주시고 새 시트로 가셔야 됩니다. 일단 그냥 제 사작업인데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항상 나오는 게 똑같으시기 때문에 보시면 하나를 꺾은 선으로 바꿔라. 이렇게. 뭘 꺾은 선으로 하나요? 활동비를. 교육 및 건강 분야 경진대회 신청 현황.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랑 맞나 한번 보시고 여기서 빠질 게 샘 사 번 헬스케어 메타미래 건강자기진단. 그럼 여기서 데이터 선택 가서 이게 맞나요? 이렇게 대사작업 지에이샘 사물 메타 건강 늘탐구 코로나십구. 그래서 최대 활동시간, 최대 활동시간 미 건강부 경진대회 신청 현황, 경진대회 신청 현황 이렇게 되셨고요. 다시 보시면 여기서 디에스엠 사물 그리고 자연힐링 없고요. 메타미래 건강 늘탐구 코로나십구 이렇게 이렇게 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는 맨날 세우기가 뭐 분홍 박엽지 아니면 질감의 파랑 박엽지. 제가 잘못했네요. 여기 보시면 파랑 박엽지고 점시 요걸 바꾸고 요것도 삼각형으로 바꾸고요. 여기 시간 꺼내야 되고요. 그러면 요거를 계열 서식에 옵션, 여기 옵션에 여기 가셔서 표식 가서 표식 옵션에 요거 기본 제공에 요걸 삼각형으로 해주시고 크기는 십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커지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은 세우기가 질감의 파랑 박엽지 요거 안쪽은 흰색이 되고요. 요 선은 파선으로 요게 파선이 세 번째인데 잘 안 보이시면 요거를 검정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도 서식에 이렇게 해주시고 일반 글꼴이 여기 보시면 차트는 이십 포인트로 해달라 그랬고 요건 바꿨고 파선으로 굵게 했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 삼 스타일 일 굴림 십일 레이아웃 삼 스타일 일 디자인에 레이아웃 삼 스타일 일 이걸로 해주시고 전체 글꼴이 굴림 십일로 굴림 십일로 해주시고 요거는 이십으로 해주시고 요게 또 바뀌었죠? 그러면 바깥쪽은 채우기가 질감의 파랑 박엽지, 안쪽은 채우기가 흰색이고요. 혀는 묶음선 서식에 여기 요거를 파선으로 보이시면 요거를 검정으로 해주시고 여기도 클릭해서 선 한번 주시고요. 여기도 선 한번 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여기도 줄이 들어가야 되고 최대 활동 시간 써야 되고 삼십, 이십, 십만씩. 그러면 여기서 활동 시간 제가 이걸 거꾸로 했나요? 활동비가 저거네요. 그러면 다시 얘가 아니라 얘가 잘못 체크를 해서 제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삼십, 축서식 가서 최대값은 삼십, 십만씩, 오만이 아니라 십만. 이렇게 세 개만 나오시면 되고 다시 선 하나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 여기도 선 하나 주시고요. 여기도 선 이렇게 여기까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활동비 단위 원을 한, 한 줄로 데이터 선택 가서 이렇게 하셔야 한 줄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값을 하나 넣어주시고 레이블 추가, 요거를 최대 시간으로 그러면 삽입 도형 설명선 써주시고요. 최대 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는 가운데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맞죠? 파랗게 했네요. 그럼 파란 걸로 파랗게 해도 상관없다니까 기본 돼 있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작업 요거 하셨고 이 작업 고급 필터와 요 표서식 하셨고요. 삼 작업 피벗테이블 하셨고 사 작업 이렇게 완성되게 이렇게 그래서 사 작업을 항상 맨 뒤로 이렇게 보내셔야 됩니다. 얘가 A형 이렇게 하셔서 얘가 이제 완성이 됐죠.